8 멤버 중에서 댄스를 주로 맡고 있는, 댄스가 주가 된 포지션을 맡고 있는 멤버가 3명이나 있어서 퍼포먼스에 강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또한 보컬 멤버들이 이제 음색이 각자의 개성이 엄청 넘쳐나서, 근데 이 개성이 톡톡 막 혼자 엇나가는 이런 개성이 아니고 8명의 개성이 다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음색이라서 저는 그게 휘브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8명의 멤버 모두 비주얼이 출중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주 자신감 넘치는데.
그리고 롤모델에 네, 저희 휘브의 롤모델은요.
네, 롤모델도 답변 이어서 해볼까요?
일단 많은 K-pop 선배 아티스트님들을 다 존경하고 롤모델로 삼고 있지만 저희는 BTS 선배님, 세븐틴 선배님, 스트레이키즈 선배님, 그리고 또 NCT 선배님, 그리고 그 다음 휘브 딱 이렇게 딱 그룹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그룹이 되고 싶습니다.
네. 아하. 네.
감사합니다.
아주 의미 있는 답변을 해주셨습니다.